안녕하세요. RV SUV 자동차 용품의 모든 것 대원지프랜드입니다. 랜드마스타 양문형 루프박스의 90%를 저희 대원지프랜드에서 판매와 장착을 하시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이번에 올뉴카니발 더뉴카니발 팰리세이드 랜드마스타 양문형 루프박스가 22차 다량으로 입고되었답니다. 저희는 지게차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재고를 관리합니다. 이번 입고된 제품에는 4세대 카니발 KA4 랜드마스타가 빠져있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카니발 KA4 차량에는 랜드마스타가 업그레이드되어 입고될 예정이랍니다. 선 예약을 많은 고객님들께서 해주고 계신답니다. 올뉴카니발 더뉴카니발과 카니발 KA4 랜드마스타를 보여드릴게요. 구형 랜드마스타라고 하시지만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카니발 KA4 차량에 장착됐던 디자인입니다. 올뉴카니발 더뉴카니발은 앞으로도 이 디자인으로 랜드마스타 양문형 루프박스가 판매될 예정이랍니다. 6월 23일에 입고되는 카니발 KA4 랜드마스타 플러스입니다. 예전 랜드마스타에 비해 용량이 620리터에서 720리터로 up, up. 고객님들께서 아쉬워하셨던 샤크 안테나도 루프박스 위로 up, up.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완벽하게 업그레이드하여 출시되었답니다. 랜드마스타는 차량 키와 연동되어 분실위험 도난 걱정이 없으며 순정 도어 락와 순정 도어 스트라이커를 사용합니다. 문이 열린 쪽엔 LED 점등, 닫힌 쪽은 자동 소등이 되어 야간 수납에도 용이합니다. 여성분들 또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에는 추가로 어닝과 어닝룸을 별도로 장착이 가능하게 출시되어 차박과 캠핑을 다니시는 차주님들께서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희 대원지프랜드 매장에 방문하시면 올뉴 카니발과 카니발 KA4의 풀튜닝된 샘플 차량이 주차되어 있답니다. 방문하셔서 직접 사용 후 장착하세요. 장착 시간 동안 스크린 골프와 대형 스크린으로 영화 관람하며 대기해주세요. 고양 IC 출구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